5월 1일 판결 선고 기일이 잡힌 것입니다.
이렇게
왜 이틀 만에 사법 쿠데타가 벌어졌는지 국민들은 묻습니다.
거짓말
왜 유력한 대통령 후보를 없애려고 했는지, 조희대 대법원장은 누구와 그것을 상의했는지, 윤석열의 친구의 친구인 조희대 대법원장이 왜 유력한 대선 후보를 날리고 한덕수가 대통령 후보로 나오게 했는지, 한덕수의 대선 공천제를 왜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대법관들 흔들어가지고 청문회를 하라는데 무슨 판결 개입이에요, 판결 개입. 이렇게 의회가 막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의회 독재라는 거예요, 이게. 아유, 이게 뭐야, 지금?
법률가들이 부끄러운 줄 좀 아세요.
대법원장이 답해야 합니다.
무너뜨리고 사법부를 겁박하는 거는 당신이 그만하세요.
사법부의 독립은 스스로 지키는 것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대로 있는 한 사법부의 독립은 지켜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가지고 껴들어서 우리를 가지고 협박하는 거죠.
국회 역사에 추미애 위원장이 혼자 국회에 땅을 치고 이런 법사위원들한테 애들 짜여받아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게?
이틀 만에 벌어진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누구와 상의해서 누구와 누구로부터 지시를 받고 윤석열로부터 지시를 받았는지 그 물음에
위원장입니다.
국회 박준태, 최영식, 김기표, 박은정, 장경태, 이성윤, 김용민, 서영교, 전현희 다 부끄러운 줄 아세요.
국민의 대신해서 국회는 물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이 보여준 일에 왜 이 의혹에 대해서 은폐하려고 하시는지 저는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본인들이 민주당 대표부터 역대급 법사위원장까지 모두 고발하셨잖아요.
예? 이게 뭡니까, 이게 뭐야?
고발하셨으면 그 의혹에 대해서 우리가 해명을 하고 그 진상을 규명해야 되는 것이 국회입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역사에 다 남을 거예요. 알았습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그리고 그 진상규명을 통해서 범죄가 확인이 되면 법사위에서 고발해서 그 진상을 규명하고 조희대 대법원장의 직권남용, 조희대 대법원장은 대법관들의 심리를 진행할 권한을 침해하고 의무 없는
책임지시라고요. 대한민국 사법부 무너뜨린 책임 당신도 지시라고요.
네, 의사 진행, 잠깐만 의사 진행이 방해가 됐기 때문에 박은정 의원님이 차분히 본인 그 의사 토론을 말씀하실 수 있도록 2분간 마이크를 넘겨주십시오. 이제 차분하게 낮춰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2분간 드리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에서 벌어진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진상을 규명해야 됩니다. 국민의힘 쪽에서 저렇게 흥분해서 이것을 은폐하려고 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조희대 대법원에서 지난 2025년 4월 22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전원 합의체에 회부했습니다. 4월 22일 노태악 대법관에 대한 회피 결정이 있었습니다. 그날은 이 사건에 대한 제대로 된 심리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25년 4월 24일 대법관 전원이 합의를 했고 의견을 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지금 법조인들, 판사님들 저기 앉아 계시는데요. 대법관들이 주임 판사가 그 사건에 대해서 의견을 냈기 때문에 선고 기일이 잡힌 것입니다. 합의를 하지 않았으면 다음 기일이 잡히지 선고 기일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은 4월 22일 전원합의체에 회부하고 4월 24일 단 한 차례의 기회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날려버리려고 한 것입니다. 대통령 후보를 없애려고 한 것, 민주주의를 파괴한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러한 의혹에 대해서 국민의힘도 지금 민주당 대표부터 시작해서 여기 앉아 계신 법사위원들까지 줄줄이 다 고소해서 의혹을 밝히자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국회는 국민을 대리해서 왜 조희대 대법원에서 그런 사법 쿠데타가 벌어졌는지 국민을 대리해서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은 그 대법관들의 그 사건에 대한 심리에 대한 권한을 침해했어요. 제대로 사건을 심리해야 되고 기록을 보고 7만 페이지에 되는 기록을 보고 사건에 대해서 의견을 내야 되는데 그 대법관들이 이틀 만에 그 사건을 어떻게 확인하고 파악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법관들의 그 심리 권한을 침해한 직권남용 혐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청문회를 통해서 그 진상을 규명하고 조희대 대법원장의 직권남용에 대해서 수사로 밝혀야 되면 수사 의뢰를 하든 고발을 하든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